반갑습니다. 우리 한화시스템 주주님들, 항상 상한가를 꿈꾸고 있는 상한가 클럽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오늘 한화시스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 여러분들 약 육만 원 근처 라인에서 줄다리기 중입니다. 매도세와 이 상승세, 매수세 지금 현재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요. 지금 아랫꼬리랑 윗꼬리 같이 달려 있어요. 완전히 도찌형 캔들이 나왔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지금 도찌형 캔들 자체가 왜 고무적이냐면, 자, 보세요. 오늘 우리 장 출발했을 때 마이너스로 출발했어요. 고가 기준 사 퍼센트까지도 올랐는데 현재는 조금 더 밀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말 그대로 줄다리기다. 말 그대로 줄다리기를 지금 현재 하고 있다. 자, 근데 이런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 자체가 너무나 고무적인 사실이 있어요. 뭐예요? 오늘 우리 코스피 시장 보시면요, 삼 점 팔팔 퍼센트 무너졌습니다. 자, 그리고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엄청나게 팔고 나갔던 날이에요. 자, 지수가 삼 점 팔팔 퍼센트가 빠졌는데 가격 방어를 해줬다? 그리고 오히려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 이것만큼 여러분들 사실 고무적인 사실이 있을까요? 그리고 심지어 장중에 육만 원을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는 모습도 보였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요, 지금 좀 걱정을 하고 계신 우리, 어, 주주님들한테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앞에 앉았습니다. 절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 앞에 앉았어요. 자, 현재 우리 한화 시스템이 안고 있는 모멘텀이 너무나 너무나 훌륭하고 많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탄탄한 추세가 괜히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이미 범글로벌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으로 우뚝 솟기 시작했고요. 폴란드나 아랍에미리트, 사우디, 필리핀 이런 중동 국가들 근처, 그리고 유럽 국가들에서 대규모 방산 수출을 하고 있죠. 점점 점점 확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수축이 아니라 넓혀지고 있다고요. 자, 그리고 미국 조선이죠. 필리, 그리고 항공기 부품 정비 사업들, 이런 곳들까지도 확장을 해나가고 있어요. 이거는 완전히 우리 한화 시스템 입장에선 새로운 신시장 개척 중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또 뭐 있죠? 엠에스시아이 여러분들 또 빼놓을 수가 없겠죠? 엠에스시아이 편입 관련된 기대감도 지금 현재 적용을 받고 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악재가 딱히 없다라는 겁니다. 개별적인 악재는 없을 뿐, 자, 지금 오늘 장세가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거래세가 다시 인상됐어요. 자, 이제부터 우리 기업들의 법인세, 그리고 우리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내는 거래세가 같이 인상이 됐기 때문에 잠깐 투심이 죽었습니다. 뭐 이 부분은 분명히 투심에 좋은 영향을 줄 순 없는 그런 요건이긴 해요. 자, 근데 그렇지만 현 정부에서 이것만 지금 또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정말 다방면으로 주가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노력은 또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가 됐건 간에 이 장세기 분위기는 다시 한번 해증이 돼서 올라올 수밖에 없다. 일시적인 조정일 뿐 이런 부분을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아도 괜찮다. 지금은 여러분들 나무를 보실 때가 아니라 무조건 우리 한화 시스템이라는 숲을 보셔야 할 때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으로서 들어와 주고 있어요. 이때 잠깐 이 검은 색깔 라인의 세력들 단기 목표선 근처에 도달했기 때문에 분할 익절을 해가지고 주가가 저항이 밀리긴 했지만, 자, 그래도 보유했던 물량들을 전부 다 팔고 나간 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한 번씩 눌릴 때마다 보유한 수량들을 다시 한번 늘려나가고 있죠. 차트를 조금 넓게 한번 좀 같이 보시면요. 세력들은 이런 부분들에서 진입을 하면서 꾸준하게 물량들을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금씩 강한 반등이 나왔을 때 이 검은색 라인을 돌파를 했을 때 저항에 한 번씩 수익 실현을 하고 있을 뿐 아직까지는 모아놓은 수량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세력들이 왜 이렇게 물량들을 처분하지 않고 모아갈까요? 당연히 얘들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량들을 처분하지 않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그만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진입했을 때 딱 나와주는 세력들 진입 신호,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가를 나타내주는 이 검은색 구간 라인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 하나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거 일단 보고 오신 다음에 제가 장기적으로 우리 한화시스템 주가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더 말씀을 나눠볼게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저희 채널이 오천 명 구독자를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번에 그래서 감사드리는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상당히 좀 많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요청도 많이 주셨던 내용인데 우리가 앞전에 차트에서 같이 좀 보고 오셔서 아실 거예요. 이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포착해서 잡아주는 노란 색깔 다이아몬드 신호와 또 이 세력들의 단기적인 목표선을 나타내는 검은 색깔 선, 이 신호기들의 검색식이 좀 많이 궁금하다고 요청을 많이 주셔서 제 십오 년 동안의 투자 경험을 담은 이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신호기 설정법을 아, 이번에 정말 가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정말 어렵게 결정을 했어요. 이제는 구독자 일만 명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요. 십오 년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긴 투자 승률 두 배 up 신호 검색식이고요. 일절 과금 없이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받고 나서 공유를 드릴 거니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한해서 제가 이렇게 문자로 세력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과 또 세력 단기 목표선 수식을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현재 화면상 이 회색깔 박스선에 여러분들 수식이 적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걸 그냥 복사를 하셔가지고 영웅문 에이치티에스 차트에다가 적용만 시키시면 돼요. 붙여넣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 방법들을 제가 이렇게 아래쪽에 여러분들 굉장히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냥 차트를 키신 다음에 이대로만 여러분들 설정을 하시면요. 요것들 그냥 복사를 해서 붙여넣으시면 끝이니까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런 내용들 그냥 그대로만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구독자 일만 명 기원을 하는 그런 이벤트이다 보니 우리 여러분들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응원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만 주시면 됩니다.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둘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요청을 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이렇게 문자 발송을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자 일만 명을 기원을 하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만 명이 도달을 했을 때 언제나 사전 예고 없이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요, 미리미리 요청을 주시면 되겠죠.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입니다. 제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세력들이 진입을 했을 때 나와주는 신호 검색식과 더불어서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을 설정하시는 방법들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이벤트이다 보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여러분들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보고 오셨나요? 좋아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여러분들 월봉 차트임을 어, 생각을 해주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 완전히 새로운 시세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월봉 차트인데도 불구하고 이 기울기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가파르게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기울기는요, 점점 점점 가파라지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재료가 너무나 좋고 모멘텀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대표적인 모멘텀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란하고 이스라엘, 그리고 태국, 또 캄보디아, 그리고 중국하고 대만. 지금 이런 쪽에서 막, 막 분쟁이 막 발생이 됨에 따라서 주변 국가들을 포함을 해가지고 뭐 폴란드, 아랍에미리트, 사우디, 필리핀, 중동 이런 국가들이요, 얘네들이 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한화시스템이 장사를 잘할 수밖에 없는 이 판이 이미 깔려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기대감. 자, 그리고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실적으로서 증명을 써 내려가고 있으면서 이제 이번 연도 여러분들 삼 조 클럽 가입이 거의 확실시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도 컨센서스는요, 사 조 클럽 가입을 눈앞에 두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당장의 주가 레벨인 육만 원은요, 정말 너무나 너무나 저렴하다라는 거고, 목표를 조금 더 크게 가지고 가셔도 충분하다라고 일단 말씀드릴게요. 최소한 십만 원 정도는 가줘야 이제 좀, 좀 인정을 받네, 이렇게 좀 고개가 끄덕여질 것 같고, 그 이상까지도 여러분들 너무나 충분합니다. 자, 근데 그렇지만 우리 이렇게 일봉 차트를 보셨을 때 중간중간 세력들이 갑자기 급하게 가격을 끌어올려놓고 한번 수익 실현할 때가 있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것들도요, 세력들이 올리고 있는 것인데, 이 포인트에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될 포인트가 한 가지 있다면, 얘네가 팔고 나갈 때, 얘네가 팔고 한번 나가면 여러분들 막 주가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빠지다 보니까 이때만큼은 우리가 조심을 하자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요, 다음 주든 다다음 주든 세력들이 만약에 팔고 나간다. 그럼 제가 어떻게 드린다고요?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말씀을 드린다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생업에 집중을 하고 계시면 제가 실시간 모니터링이나 이런 차트 분석들은 제가 보고 있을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셔야 될 때 그때는 제가 문자로서 말씀을 드린다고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우리 한화시스템이 왜 올랐는지, 그리고 왜 떨어졌는지, 왜 추세는 오를 수밖에 없는지 이런 분석 내용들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적으로 대응이 필요한 타점이 필요할 때는 제가 급하게 문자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요. 저의 투자 철학 중 한 가지가 여러분들, 빠른 정보가 기회를 만들고요, 신중한 판단이 우리의 지갑을 지킨다, 이건데, 이렇기 때문에 제가 정보는 빠르게 빠르게 문자를 통해서 발송을 드리고요, 신중한 판단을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게끔 영상을 통해서 분석을 제공을 드리고 있죠. 저는 결국에 트레이더이자 유튜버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온전하게 수익을 챙겨 가셔야만 저를 많이 소개를 시켜주겠죠. 지인들한테 말씀도 많이 좀 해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큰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실시간 대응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필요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생업에 집중을 하고 계시다가 혹시나 대응 타점이 딱 떴을 때 그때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겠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채널을 키우고 우리 여러분들은 지갑을 지키고 이렇게 서로 상생을 하기 위함이니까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여러분들. 영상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